안녕, 여기는 펜실베니아고요. 앞으로 돌려. 네, 이게 펜실베니아 역이고요. 뉴욕 센트럴 뉴욕 이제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과는 다르게 이제 노선이 기차가 다니는 그 철도길이 이제 현대의 규격에 안 맞으니까 새로 부수고 다시 만든 역이거든요. 근데 이 디자인이 현지 새로 만든 게 구려가지고 현지인들한테는 욕을 먹고 있는 그런 역이라고 합니다. 뭐하러 부쉈냐 그러면서 뉴욕의 이제 그랑 센트럴 터미널은 멸장했다고 하네요. 지나가는 건 지나갈게요. 하여튼 안에 내부는 조금 기둥 아까 커다란 게 안에도 나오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그 베드로 대성당처럼 굉장히 기둥이 정말 크고, 그리고 저기가 예표소입니다. 저 가격은 8.5달러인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, 물론 이제 할인 가격이긴 해요. 이게 디스카운트 좀 받았고 학생 할인도 좀 받은 건데 학생 할인 25% 정도 받았고요. 그래도 한 10불 정도 좀 하는 건데, 사실은 이제 버스 타려고 했었는데 버스가 22불 제일 싼 게, 근데 거기다가 서비스 fee까지 받거든요. 팁 같은 거 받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예매할 때부터 받아가지고 7불 정도, 그럼 한 20, 30불, 20불 정도 되는데, 저는 그 막 20불을 이제 save 한 거죠. 이거 오면은. 뭐 그리고 이거는 memorial 무슨 뭐 기리는 거라는데, 뭐 미국 뭔가를 굉장히 많이 잘 기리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차가 좋은 거는 연착이 지연이 잘 안 된대요. 버스에 비해서. 저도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지연이 잘 안 되고, 그리고 짐도 free하게 짐 몇 개 있는지 이런 거 안 물어보시더라고요. 네, 많이 들고 가도 된다는 거죠. 기차 그냥 심지어 이제 기타 들고 가도 되는 거지, 어떻게 보면은. 아, 물론 이제 또 이제 요시타에서는 비행기 타고 가지만. 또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안녕.